Flex 하고 싶어? 안 하고 싶어?
와주세요.
<laughs> Flex. 자, 여러분들 구해줘 중고차입니다. 자, 오늘 또 비가 또 안 왔다 왔다가 안 왔다 왔다가 제 머리 마냥 막 왔다 갔다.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가 많이 성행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각별히 개인 방역에 신경 쓰시고요. 저 또한 열심히 정부 수칙에 맞춰서 정말 조심하게 하고 있으니까 네, 여러분들도 정말 이 시국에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. 지금은 조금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. 저희 사회초년생 처음 차를 모는 여러분 또는 동생들 또는 여성분들 기타 등등등을 위해서 제가 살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오늘의 특집 바로 2탄 200만원에 너네들이 살 수 있는 그 차, 그 두 가지를 내가 추천해 줄게. 나이 많으신 분들은 좀 오해하지 마세요. 저희 구독자분들 뭐라는 그냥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반말을 좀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EPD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를 좋아하지?
SUV.
SUV. 또 지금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SUV는 가격도 비싸고 뭐 현실적인 차는 좀 힘들잖아, 그지?
맞아요.
가성비가 좋은 차, 그리고 사회 초년생이나 돈이 없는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게 좋을까 많은 고민을 했지. 내가 고민을 해봤더니 가격대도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썼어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고 신경을 많이 썼더니 내가 생각하는 건 일단 싸야 된다. 일단 차는 무조건 싸고 봐야 되니까. 그래서 200만 원대를 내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. 이 PD 열심히 일하는 PD한테 <laughs> 주고 싶다면 어떤 차가 좋을까? 너가 선택 한번 해봐도 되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두 개를 추천해 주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그 차량을 바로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. 자, 첫 번째 차량은 바로 이거야. i30는 지금은 사실 잘 모르시는 사람도 많고 아이유가 먼저 떠오르는 사람인데, 아이유 정말 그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은 차량이지. 그리고 해치백, 우리나라에 국내 몇 개 없는 해치백 중에 하나고, i30 이때 당시만 해도 이 1세대 모델이 너무 선풍적인 인기를 끌다 보니까 지금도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은 이제 해외로 수출이 많이 나가고 국내에서는 해치백을 사실 잘 찾아보기 힘들어. 돌아다니는 차도 많이 없을 뿐더러. 하지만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디자인 나쁘죠. 1600cc 가성비 너무 좋아. 연비 잘 나와. 세금 이런 부분도 좋아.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 굉장히 착해. 중고차에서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. 자, 이 차 바로 가격부터 공개해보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150만 원에 지금 2007년에 150만 원에 나와 있어.
와. 와.
낙찰가 조금 있더라도 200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가격대에 나와 있어. 그러면 그 차 어떨까? 지금부터 한번 볼게. 헤드라이트 이쁘지 않아? 이게 약간 엑센트보다는 저렇게 아반떼 보면 아반떼는 옆으로 좀 찢어졌는데 약간 이게 둥근둥근 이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들고, 근데 막 이렇게 너무 그랜저 HG처럼 저렇게 많이 찢어진 차량들은 조금은 좀 <laughs> 날카로워 보여.
보면은 뭐 휠이나 이런 건 어차피 이 사람의 개인적인 취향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거. 근데 이 차의 가장 중점은 바로 이거지. 귀염둥이가 타고 있다는 거. 귀염둥이가 타고 있다. 이건 끝났지. 귀염둥이가 타고 있는데 뭘 더 말해. 사실 내가 두 개 차를 선정했는데 둘 다 사실 남녀노소 남자가 타도 나쁘지 않고 여자가 타도 더더욱 나쁘지 않고, 또는 여기 보면은 아까 운전 연습용으로 자녀분이 데리고 다녀도 너무 좋아. 왜냐? 바로 이 트렁크 공간 때문인데, 트렁크 공간이 해치백으로 정말 이거 골프 부럽지 않아.
오, 와, 진짜 넓다.
골프 부럽지 않은 이 해치백 공간. 너무 짐 넣기 편하고 짐 싣기 좋고 유모차 꺼내기 좋고 이런 거. 그래서 원래 트렁크가 이렇게 열면은 힘든데 각지고 힘든데 이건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 되게 좋고, 여기 보면은 폴딩도 이렇게 접어버리면 장비 같은 거 쫙 실어도 뭐 박스 큰 거 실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. 이 차의 사실은 장점은 이게 다야 사실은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뒤에 공간이 되게 중요한데, 뒤에 공간을 보게 되면 뒤에 공간이 되게 괜찮아. 이게 너나 뭐 여자친구나 이거 탈 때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친구들하고 타고 있을 때도 이렇게 좁아 보이지 않는. 실내를 딱 타보면은 이 차는 지금 현재 키로수는 14만 정도 주행을 했고 가솔린이고, 이제 디젤도 있고 가솔린인데 이거는 럭셔리 등급이네. 럭셔리 등급이고 뭐 프리미엄도 있고 그렇긴 한데, 뭐 어쨌든 디자인을 지금 딱 봤을 때 어때? Flex 하고 싶어? 안 하고 싶어?
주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디자인이 지금 봐도 세련됐어. 막 너무 막 모나거나 이런 것도 없고, 옵션도 웬만한 사회 초년생들이나 첫차 입문용으로는 충분히 다 들어갈 만한 오토 에어컨부터 내비게이션, 딱 보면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이쪽에 뭐 LED로 이런 것도 딱 들어가 있고, 사실 이 차는 어차피 아반떼 플랫폼에 똑같이 썼던 거기 때문에 설명해 줄 건 없고, 이 차의 장점은 뭐냐면은 유니크하다, 해치백이다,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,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.
와.
자, 두 번째 차량 바로 보러 갈게. Follow me 따라 구해줘. 두 번째 차량은 바로 이거야. 쉐보레 크루즈. 지금은 이제 단종돼서 더는 안 나오지만, 아닌가? 지금 나오나? 안 나올. 이 차도 가격이 얼마냐? 바로 보이는 것처럼 현재 170만 원이 나와요. 170만 원. 이것도 낙찰 한 200만 원 정도 예상. 그 크루즈 가격도 200만 원대 충분히 아세티 프리미어랑 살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주머니 사정이 가볍고 한 달 알바했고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. 한 달만 모으면 할 수 있는 차 바로 이 두 개 차인데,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. 일단 엠블럼 이런 부분 이쁘지? 이런 그래도 유니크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봐도 전체적으로 탄탄해 보이고 차가 어디 하나 군더더기가 없어. 디자인 부분에서는 그 동급의 SM3를 봐봐. 초라해 보이잖아, 차가. <laughs> MD가 제일 디자인 세련되긴 했지만 사실 저거는 최소 못해도 400~500만 원 줘야 되고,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200만 원 어떤 급여나 이런 거를 추구를 했을 때 내가 현실적으로 살 수 있는 그 차를 나는 말해주고 싶은 거거든. 근데 보면 200만 원대 디자인 나쁘지 않아.
그러니까 디자인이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디자인을 빼놓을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뒤에 이제 아까 말한 거 후면부인데, 후면부 디자인도 이건 엑센트, 이거는 이제 소형차고 이거는 이제 준준형이 들어가는데, 그리고 옆에 준준형이 또 SM3까지 있어서 뒤로 와서 이렇게 보여주면 정말 디자인 부분에서는 진짜 남성답고 나쁘지 않아. 남자 처음 사회 초년생 EPD 같은 애가 딱 타기엔 참 좋은 거지. 자, 보면 여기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? 트렁크 공간? 트렁크. 여기도 봐봐. 아이가 타고 있잖아. 어딜 가나 아직 아이가 타고 있어. 아이가 탔다는 건 즉 쉽게 말하면 안전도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한다는 거지. 아이 엄마들이 아무거나 타지 않아. <laughs> 네, 트렁크 공간을 좀 비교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건 너무 많이 뭐가 들어갔네? 뭐지? 비싼 건가? 일단 그 공간을 보면은 지금 이거 SM3고 이건 크루즈야. 근데 지금 크루즈 같은 경우에가 뭐 정확히 내가 측정해서 줄자로 재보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없는데, 트렁크 공간이 크루즈가 좀 더 넓어 보여. 왜 그러냐면 이 공간 때문에 그러거든. 이 보이지 않는 이 공간이 뭐 골프 가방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옆에 탁 트여져 있는데, 지금 삼성 SM3나 이런 거 같은 경우 보면은 이 공간이 되게 짧아. 이게 되게 짧거든. 짧아서 여기 공간을 100번 활용하기에는 이 차가 되게 좋은 거지. 따라서 공간 한번 보면은 시트나 이런 재질이 나쁘지가 않아. 세련돼 보여. 약간 폭스바겐의 뭐 골프나 티구안을 떠올릴 만한 그런 소재 그런 거 넣어놨고, 여기 보면 봐봐, 되게 없어 보이죠?
오, 오, 너무 비교되는데?
그렇죠? 같은 가격이면 뭘 사겠어? 이거 자, 실내 한번 볼까? 실내? 나 실내 들어오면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1년도에 12년에 크루즈 1.8 엔진 1800cc LT 모델, LT하고 LTG가 있는데, 일단 옵션 같은 거 딱 보면은 뭐에서 끝났냐, 계기판에서.
와, 이쁘다.
이 차는 계기판이 너무 이뻐. 밤에 봐도 이게 계기판이 이렇게 화려해. 딱 봐도 국산차 이렇게 아날로그 간단하게 뭐 이런 거보다도 밤에 이렇게 불빛도 파란 불빛 이렇게 나오면서, 이런 데도 원래 지금 옵션 좋은 데는 ambient나 이런 게 좀 들어가는데 이건 좀 없긴 하지만 일체형 이렇게 center fascia 이런 부분은, 그 다음에 간결한 버튼 이렇게 조작하는 거, 딱 그 남성에 대한 정확한 어떤 저격을 했던 디자인이라고 난 볼 수가 있거든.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여자 갖고 이거 안 타는, 왜냐면 아이를 태웠던 거니까 아이를 태울 만큼 남자만 타고 여자는 못 타라 뭐 이런 건 없으니까. 그래서 주부님들도 처음 연습용으로 너무 좋고, 그리고 차가 탄탄하고 뭐 이런 뭐 안전도나 이런 강판이나 이런 부분, 필러나 이런 부분 같은 것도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너무 좋아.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이것도 있을까? 이거 봐, 후방 카메라도 좀 있지. 카메라 화질은 아까 i30가 좀 더 좋네. 그런 게 좀 있고, 안에 저 보시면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막 원래 이런 데 가죽 같은 거 좀 있어서 기어 노브 쪽에 막 쭈글쭈글하거나 막 이렇게 찢어지거나 크랙 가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없고, 이 차에 또 다른 선루프가 있잖아.
우와.
200만 원대 선루프 이렇게. 그리고 뭐 블랙박스라던가 뭐 접이식 미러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접이식 미러.
그리고 이제 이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600cc하고 1800cc가 있는데 1800cc 같은 경우는 출력과 토크나 마력도 너무 좋기 때문에 너무 괜찮아, 차가. 타보면은 주행에 대한 탄탄함과 또 현대기아차의 가벼운 이런 느낌보다도 고속 주행 때도 안정감을 좀 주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지. 지금 200만원대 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우리 차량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나 정리도 할까? 총평? 우리 EPD를 위한 200만원대 살 수 있는 차 오늘 두 대 i30와 쉐보레 크루즈. 자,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또 의견이 한 표 한 표 중요하기 때문에 댓글로 나라면 이거 사겠다, 나라면 이거 사겠다, i30냐 크루즈냐, 200만원대 살 수 있는 오늘의 영상이었어요. 이거 좀 많은 분들에게 퍼져나갔으면 좋겠고, 중고차를 좀 잘 골라드리기도 하고 추천도 잘 해주기 때문에 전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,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항상 가득하기를 항상 마음속으로 바라고, 좀 말이 조금 혹시라도 존칭을 좀 왔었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길 너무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